올해 광군제 무선 청소기 찾는 분들한테는 그냥 축제가 따로 없습니다. JONR 라인업이 미쳤어요. 먼저 S 이십 Pro는 최저가가 육십삼 점 구육 달러라 가격부터 남다른데 이 정도 가격에 fully lay flat 디자인에 브러쉬 하향 압축 구조 무려 삼 점 이 킬로그램 초경량이면 진짜 들고 다니기만 해도 운동됩니다. 가벼운데 힘 좋고 바닥 밀착도 잘 돼서 집 앞먼지들 잡아먹는 속도가 그냥 초고속이에요. 그리고 ED12 Pro는 최종가 팔십 점 육사 달러까지 내려가니까 이건 솔직히 고민하는 순간 놓치는 가격입니다. 엣지 투 엣지 브러쉬에 열풍 건조, 셀프 클리닝까지 들어가니까 물걸레 청소가 귀찮은 분들한테는 거의 꿈의 청소기 느낌이고 자동 무빙 기능도 있어서 알아서 요리조리 돌아다니는 모습 보면 귀엽기까지 합니다. 한국어 음성 안내까지 나오니 부모님 선물용으로도 찰떡이에요. 그 다음은 이디십일과 ED12 라인인데 이디십일은 최종 오십칠 점 삼삼 달러로 부담 거의 제로급이고 이디십이는 육십칠 점 삼구 달러라 가격 차이는 살짝 있지만 성능은 더 상위라 선택지는 깔끔합니다. 두 모델 다 건식 습식 양용에 bezel-less 브러쉬라 구석 청소가 달라요. 말씀만 드리면 어 이게 이렇게 깨끗해지네 하는 그 느낌 그대로입니다. 마지막으로 V 십이 Pro 세트는 최저 팔십칠 점 영육 달러라는 기묘한 가격으로 등장하는데 이건 진짜 클린 스테이션 포함이라는 말 듣고 가격 다시 보게 되는 조합입니다. 자동 먼지 비움에 자동 충전까지 지원하니 귀찮음이 영이 됩니다. 그냥 꽂아두면 다 알아서 해주는 스타일이라 요즘 말로 완전 효도템이에요. JONR 라인업이 이번 광군제에서 왜 이렇게 난리냐 하면 가성비가 압도적이라 그래요. 진짜 육십에서 구십 달러 라인업에서 이런 기능 조합을 찾아보려면 한참 찾고도 없어요. 이제 고민은 하나죠. 내 집 구조에는 어떤 모델이 맞을까? 근데 솔직히 말하면 디자인, 무게, 청소 스타일만 보고 골라도 전부 만족할 겁니다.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